갑자기 출범하고 얼마 안 돼서 연락이 온 거예요.
예 예.
막 1대1로 그 강훈식 비서실장님이란 분이 계세요. 그분이 1대1로 보자고 그러는데 느낌이 갑자기 일 시키, 왜냐면 그때 막 인선할 때니까
어. 오. 예.
어떻게 어쩌라지 어떻게 어쩌라지 그냥 딱 만났는데 꼬인 거예요.
어.
왜냐면 그 강훈식 비서실장님이란 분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
어. 예.
사진이나 동영상을.
예.
너무 sweet하고 친근하고 따뜻하게 웃으면서 갑자기 무장해제.
아. 아.
어.
박진영 씨가 또 그러면 거절을 못 하니까.
그러니까 저보다 나이도 2살 어리세요. 그래서
아.
예.
이렇게 너무 친근하게 아, 예 하시면서 그래서 이제 얘가 시작된 거죠. 제가 사실 이런 것 때문에 못해요.
네.
저는 이렇게 못하는데 아 그래요? 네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걸 자꾸 해결해 와요.
<gasps> 어머.
아 어.
그러니까 물린 거예요.
어 예.
물렸는데 제가 물린 걸 몰랐어요. 안 아프게 물어서.
아
아.
그래서 3개월을 그걸 하다가
네네네. 어느 순간 알았어요. '내가 물렸네 이거.'
아니 그다음 그 사이에 이제 막 한미 정상회담 막 미국 가고 뉴스에 막 나시는데 그 와중에 계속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3개월을.
아 네네. 음.
그래서 나중에 알겠어요.
아 그때는 거절을 못 하죠. 3 개월을 그랬는데.
네.
그분이.